오늘은 야구 소식부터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. 신시내티의 추신수 선수가 이번 주 토요일에 펼쳐질 류현진 선수와의 맞대결을 앞두고 오늘 LA에 도착했습니다. 처음 이루어지는 맞대결을 기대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전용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.
보세요, 어떻게 하는지.
처음 이뤄지는 맞대결에서 꼭 승리하겠다는 강한 기대감부터 내비쳤습니다.
일단 제가 현진이를 상대로 뭐 안타를 못 치든 못하더라도 일단 팀 이기는 게 제일 우선이고요. 일단 뭐 승부이기 때문에 사실 뭐 현진이도 최선을 다해야 될 것이고 저도 최선을 다할 거고.
다저스와의 4연전을 모두 승리하고 싶다는 속마음도 숨기지 않았습니다.
저 솔직하게 저는 4연전 다 이기고 싶어요. 이기고 싶고 제가 그 이기는 경기에서 제가 뭔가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.
올스타전 이후 한껏 타격감이 살아나고 있는 추신수 선수. 3할대 이상의 타율을 달성하겠다는 의지도 나타냈습니다.
중견수로서 메이저리그 중견수로서 정말 뛰어난 선수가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할 수 있다는 그런 제 자신께 뭐 믿고 있었기 때문에.
내년 시즌 자유계약 선수를 앞두고 희망구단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습니다. 팀을 플레이오프에 진출시키는 것이 최우선 목표라고 강조했습니다.
그거는 아직 좀 너무 이른 질문이고 사실 제가 여기 온 이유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저는 플레이오프 정말 나오고 싶어요. 나 플레이오프가 아니고 저는 우승하고 싶어요.
오늘 기자회견에는 류현진 선수도 깜짝 방문해 두 한인 메이저리거의 우정을 과시했습니다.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.